안녕하십니까. 아, 이번에는 그, 어, 손학규 씨의 그 사주를 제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그, 기본적으로 그, 손학규 씨는요, 어, 아, 을목에, 그쵸? 을목일간이에요, 을목. 을목은 여러분들 어떤 분이냐면 덩쿨나무라 해가지고, 어, 굉장히 그 생활력이 강하고, 그리고 생존도 굉장히 뛰어나면서, 어, 끈질긴 사람이에요. 어, 그러니까 음, 아주, 그러니까 우리가 갑목일 땐 양으로 하고 을목은 이제 나무의 음인데, 갑목은 바람이 확 불면 부러지지만 을목은 바람이 싹 불면 그냥 납작 엎드리는 그런 사주인 거죠. 그래서 어, 을목 신강이다. 왜? 이게 수니까, 수가 수생무로 흘러주니까 을목 신강사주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그, 어, 뭐랄까, 끈질기다. 아, 아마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어떤 끈질김이 있고요. 그리고 옆에 신금이 있으니까 이게 뭐야? 이게 편관 칠살이 있어갖고, 어, 정치가 사주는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분은 어, 정치적으로 야망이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분이 추운 겨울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어, 추운 겨울에 태어나가지고 그, 어, 이, 이 나무가, 덩쿨나무가 아주 꽁꽁 얼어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후로 뭐를 용신을 써야 되냐면 조후로 당연히 화를 용신을 써야겠다. 여러분들. 어, 요 시는 제가 모르고요. 시는 모르고 일단 시 몰라도 큰 대세는 지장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조후가 커버해주죠. 정화가 떠가지고, 어, 밑에 사화는 아쉽게도 사, 사해충으로 약간은 좀 부셔져가지고 조금 아쉽죠. 그래도 정화가 그래도 조후 역할을 해주겠다 해서 이분은 어, 정치가의 사주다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주로 편관 칠살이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그 사주가, 그리고 주로 이제 어, 그 약간 신강의 편관 칠살 붙어 있는 것이 어, 정치가의 사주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분이 추운 겨울에 태어났죠. 추운 겨울에. 그래서 화가 용신이다. 화가 따뜻한 것이 용신이다. 그래야지 이 얼어붙은 어, 덩쿨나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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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지면서 이제 몸이 풀리면서 가지를 뻗고 잎을 이제 무성하게 한다 이거죠. 꽃도 피고. 자, 운에서 보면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이분이 서른네 세부터 대운을 맞이했습니다. 서른네 세부터. 서른네 세부터 정미, 정미대운으로 해가지고 이게 불이죠. 그러니까 이분 제가 볼 때 서른네 세에서 십 년, 다시 또 그 다음에 병화가 왔어요. 병화가. 병오로. 그죠? 병오로 또 불이 왔고요. 그래서 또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어디까지 제가 볼 때 괜찮았냐면 일단 여기까지가 괜찮았다 봐요. 어? 어. 그러니까 이분은 서른네 세에서 오십사 세까지 이십 년 동안은 순탄한, 순탄한 어떤 정치로서 존경받는 그런 생활을 하지 않았겠느냐. 정치가로서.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래서 어, 그러다가, 그러다가 이제 오십사 세 을목은, 똑같이 을목인데 여러분들, 음, 을목 신강이지만 을목은 덩쿨나무이기 때문에 좀 더 오더라도 큰 문제 되진 않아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바로 이 사가 문제인 거예요. 사가. 예, 바로 사해충이다. 그럼 뭐죠? 사해충으로 관이 깨진 겁니다. 관이. 사해충으로 본격적으로 관이 깨진다. 관이. 관이 깨져가지고 그럼 어떻게 되죠? 어, 정치가로서 낙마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 오, 육, 칠, 팔, 오십구 세부터, 오십구 세부터 제가 볼 때는 정치가로서의 운이 어, 어, 안 좋아졌어요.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뭐 상당히 나름대로 힘, 힘든 생활을 보지 않아, 힘든 생활을 전 했다고 보고요. 자, 그 다음 이제 현재 나이가 몇 살이냐면 사십칠 년생이니까, 어, 오십삼에 십구 더하니까 칠십삼 세. 그렇죠? 칠십삼 세입니다. 정해년 칠십삼 세. 그렇다면은 지금, 어, 갑목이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그 다음에, 어, 진토가, 어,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예, 진토의 마지막 국면에 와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지금 대운은 그러면 뭐다? 대운은 진, 진토입니다. 진토. 어, 대운은 진토. 자, 진토라는 건요, 여러분들, 어, 토가, 토 중에서 진토는 어떤 뜻이냐면 습지, 습지, 습지. 예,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 습하죠, 사주가. 예, 해해가 다 물이기 때문에 진토 대운은 제가 볼 때는 뭐, 그 뭐, 뭐 썩종은 아닌데, 썩종은 아닌데, 아, 그래도 뭐, 어, 진중, 이 진중에 또 주는 뭐냐면 인묘진에서 우리가 봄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의 조후로 볼 때는 진토는 중립적이다 이렇게 볼 것 같고요. 이런, 이렇게 중립적인 진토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어, 그때 그때 그 매년의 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년의 운이. 그러니까 이분이 보시면은 아, 올해 지금 기해년이거든요. 기해년. 그쵸? 어, 기해년. 그래서 시-, 신강, 신강 을목이 기토를 만나서 재물에 대한 욕심이 상반기에 엄청 많았고, 그리고 이제 재물에, 여기서 재물에 대한 욕심이란 거는 어떤 성과, 어떤 결과물, 어, 어떤 성취, 예, 어떤 권력을 잡는 거에 대해서 어, 굉장히 관심이 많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유지는 되어 왔으나, 왔으나, 자, 팔월 달부터, 그렇죠? 올 팔월부터 사해충으로 망신살이 뻗쳤다 보시면 돼요. 음? 망신살이. 예, 올 하반기에 이게 지금 관이 깨진 겁니다, 여러분들. 관이 깨졌어요. 정치가 사주에 관이 깨졌다라는 거는 일단, 어, 후퇴해야 돼요, 정치에서. 일단 후퇴해서 후일을 기약해야지. 이렇게 사해충으로 관이 깨졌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 집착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한다? 개망신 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조국 씨 사주 기억나시죠? 조국 씨 여기 아, 을, 을사, 그쵸? 을사, 을사 뱀해인데 올해 하반기가 뭐다? 아, 올해 하반기가 기해년이니까 사해충으로 개망신 당했다 이렇게죠. 그래서 지금 손학규 씨도 개망신 당하는 그 운에 와 있다. 그래서 개망신이 언제까지냐? 팔월에서 이월 사이에 제가 볼 때 관이 깨지니까 결국은 본인이 뜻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절대 본인 대로 흘러가지 않고, 그리고 이제 내년은 뭐죠? 내년은 경자년인데, 자, 여기서 자, 을경합으로, 와, 이 관에 대한 욕심은 지금 막, 어? 어, 관에 대한 욕심은 이제 엄청 들어왔죠. 을경합으로. 어, 내가 지금 어떻게든지 성공해야 돼. 내가 한 자리 해야 되라는 마음은 지금 무지하게 많은데, 문제는 뭐다? 바로 자라는 거예요. 내년 하반기가. 이게 뭐냐? 이 자는 물이죠. 어, 지금 이 사주는 물이 많아서, 어, 덩쿨나무가 썩는 사주이기 때문에 불이 와줘서 물을 말리면서 따뜻한 기운을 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추운 자, 어? 추운 그 추운 계절에 자, 물이, 물이 와서 또 한 번 물을 더 더해 주니까 어떻게 된다? 어, 물이 해서 이 뿌리가 썩는 거예요, 을목이. 그래서 내년 운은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손학규 씨 내년 운은. 올 하반기부터 관이 깨지고 내년 운은 안 좋다. 그렇죠? 어, 그렇다면은, 어, 제가 볼 때 이분, 이분이 지금 현재 누리고 있는 어떤 지위는 제가 볼 때 상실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여기서, 어, 제가 생각할 때 지금 연세도 지금 칠십삼 세이기 때문에 이 하늘의 도리를 안 되면은, 이 자기, 이 사주를 안 되면은 제가 볼 땐 여기서는 어, 멋지게, 어, 뒤로 물러서야 된다 보고요. 그래서 올해 물러서고 내년에 잠잠히 있으면서 어떻게든지 권토중래를 다시 한번 꿈꿔야 되고요, 내년에. 예, 그리고 그 다음에가 신축년이죠. 신축년. 신축이 오면은, 어? 신축이 오면은 그래도 경자보다는 좀 나으니까, 그쵸? 경자보다는 좀 낫습니다. 좀 나으니까, 아, 뭔가 좀 또, 어, 어떤 욕망이 생기면서 다시 한번 try 하는 거죠. 왜냐하면 굉장히 끈질긴 사주거든요. 굉장히 끈질긴 사주예요, 을목은. 그래서 다시 한번 try를 신축에서 한번 해, 해볼 수 있는데, 있는데, 아쉽게도 여러분들 대통령 선거가 임인, 임인이지 않습니까? 임인년. 자, 임인년이면은, 자, 신강사주, 어? 물이 많아서 신강사주에 물이 오고 나무가 오면은 제가 볼 때는 안 좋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손학규 씨 임인 계묘도 별로잖아요. 그렇죠? 물이 오고 또 나무도 오니까 이것도 별로란 말이지. 불이 와야 되는데, 어? 불이 오려면 나이가 한참 가야 된단 말이지. 그렇다면 올해 하반기 기해년에서 일단 여기서 꺾겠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일단 현업에서 물러나시고, 어, 일단 정치가로서 어떤 그, 어, 성취를 바라지 마시고 한 발 뒤로 빼서 어, 어드바이저 남든지 좀 더 영향력을 갖는 그런 멋진 사람으로 좀 살짝 뒤로 물러서면서 권토중래를 하는 것이, 권토중래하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예? 여러분들. 결국 세월이 흐름은, 세월이 흐름은 이분이 이제 갑진년에 이제 갑목이 등락이 갑이고 을사 아이고 꽝이고 병오 정미 좀 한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쭉 훑어보니까, 어, 향후 훑어보니까 그냥 이번 기회에 그냥 정계 은퇴하시던지 아니면은 후배, 에, 믿을 수 있는 후배 또는 잘할 수 있는 후배를 밀어주면서 어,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면서 그 은혜에 대한 보답을 바라는 쪽으로 지금, 어, 그 스턴스 자세를 취하는 것이 현재 이 사주로 봐서는 그게 전 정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